안녕하세요. 건강요정입니다. 요즘 치매 예방에 대한 기사가 많이 올라오네요. 아무래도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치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치매에 대한 두려움이 크기 때문이겠죠. 코메디닷컴에 치매 예방 돕는 뇌혈관을 젊게 하는 음식 8가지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 내용 짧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로는 양파와 마늘이 꼽혔는데요. 양파의 퀘세틴 성분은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활성산소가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파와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혈소판이 엉기는 것을 방지해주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함으로써 치매를 예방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표고버섯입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낮춰주는 음식 10대 음식 중에서 1위로 꼽은 음식이 바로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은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뇌혈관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치매 예방 음식이 됩니다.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블루베리와 포도입니다. 블루베리와 포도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이 기억력 향상과 같은 두뇌 활동에 도움을 주고 뇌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치매 예방 음식이 됩니다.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는 브로콜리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의 베타카로틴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뇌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주고요. 브로콜리에도 베타카로틴 그리고 칼륨, 비타민C가 풍부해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뇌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줌으로써 치매 예방 음식이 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뇌혈관 그리고 뇌세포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오메가3 지방산의 일종이죠. DHA, EPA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치매 예방 음식이 됩니다. 치매 예방 음식 8가지, 양파, 마늘, 표고버섯, 블루베리, 포도, 브로콜리, 시금치, 고등어 이렇게 8가지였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